2026학년도 EBS 파이널 실전모의고사 미적분 23번 얼마? 답은 2분의 4 되는 거죠? 24번은요. dy dx 구하러 갑니다. Dy dx는 자, 2 코사인 t 마이너스 2를 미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 사인 t e에 2 코사인 t 빼기 1 나누기 4 마이너스 2 코사인 2t. 자, t 자리에 얼마 집어넣을 거냐면 3분의 파이 들어갈 거니까 4 마이너스 2 곱하기 여기는 플러스 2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분모가 지금 얼마 분의 5분의 갈 거고요. 마이너스 2 곱하기 여기는 2분의 루트 3 갈 거고요. 곱하기 여기 2분의 1니까 0승이니까 1 되는 거네. 쓱 약분하면 마이너스 루트 3 답은 2번이다. 자, 25번 가겠습니다. 요거는 얘를 먼저 간단하게 정리해야겠네. 자, 2분의 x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답은 2분의 x 될 거고요. 2분의 x가 1일 때, 다시 말해서 x가 얼마일 때야? 2일 때 얘는 x가 마이보다 작거나 x가 2보다 크거나 되는 거 알죠? 그러면 요거 괄호 안이 1, 1 되는 거니까 얼마야? 분모는 2분의 분자는 1 플러스 4 되는 거니까 5 될 거고요. 절대값 2분의 x가 1보다 작을 때 그럼 0분의 0 되는 거니까 2x 되는 거 괜찮죠? 거기다가 이제 x가 얼마일 때 <laughs> 2분의 x가 마이너스 1일 때, 다시 말해서 x가 마이너스 2 들어가게 되면 분모는 2분의 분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는 FA가 3이다 그랬으니까 두 번째, 네 번째는 뭐 관심이 없고요. 3이 되지 않잖아. 첫 번째 식에 집어넣으면 2분의 A가 3이야. 따라서 A는 6인데 그건 X가 2보다 크니까 답이 될 수 있고요. 세 번째 식도 마찬가지죠. 2A가 3 들어가. 그럼 A가 얼마인 거야? 2분의 3인데 세 번째 식은 범위가 마이부터 2까지. 그럼 2분의 3이니까 그 안에 들어가지는 거죠. 답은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2분의 15, 5번이 답이다. 26번은요. 자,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 그랬으니까 요거 X라고 하고, 자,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2분의 2-1까지 저거 제곱하면 되는 거 이해갑니까? 아, 그러면 2x 플러스 1분의 자, ln을 앞에다 쓸게요. 2x 플러스 1 더하기 1 전체 완전 제곱해야지. 분모는 루트 벗겨놨으니까. 자, 그러면 분자 자체를 그냥 ln 2x 플러스 1 더하기 1을 내가 그냥 t라고 치환해버리려고. 그럼 이거 양변 미분하면 자, 여기는 뭐라고 써? 진수분의 진수 prime이니까 2x 플러스 1분의 2dx는 자, 여기가 dt 되는 거 괜찮죠? 2는 이쪽으로 넘겨가지고 2분의 1 이렇게 써놓읍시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2x분의 dx 이거 눈에 보이죠? 얘가 지금 2분의 1 dt라고 된 거니까 자, 저 식은 어떻게 바뀌는 거야? x자리에 0 들어가면 ln은 0이 될 거고요. 플러스 1 있으니까 1부터 2는 약분되고 ln 2는 1 되는 거니까 이거는 2까지 되는 거 이해가죠? 2분의 1에 저 식은 그냥 t제곱 이렇게 써있는 거랑 똑같죠? 그거에 dt 되는 거니까 3분의 1, 아 6분의 1이죠? 6분의 1 t의 세제곱을 어디서 어디까지? 1에서 2까지 적분해라 그 말인 거니까 6분의 8 빼기 1 답은 얼마? 1번이다.
자, 그 다음 27번 수열 AN과 등비 수열 BN에 대해서 A1, B1이 둘 다 2일 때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 내가 n 대신에 K 자리에 1부터 대입해서 잠깐씩 좀 써볼게요. A2-A1 더하기 A3-A2 보이나요? 하나만 더 쓸게요. A4-A3 해서 땡땡땡 어디까지 가는 거야? n까지 가니까 AN 플러스 1-AN은 답이 얼마라는 겁니까? AN이다 지금 이렇게 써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슥슥싹싹싹 다 없어지면 자, 정리합니다. AN 플러스 1은 뭐라고 써있는 거야? AN 더하기 A1이 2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니까 AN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었고 게다가 우리는 AN의 첫째 항을 알고 있으니까 그쵸? 얼마 되는 겁니까? 이 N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이제 끝났죠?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자, 2가 전부 다 있으니까 4분의 1 밖으로 꺼내놓고 뭐라고 써있는 거야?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equal b2랑 같다 그랬으니까 이거 부분 분수로 바로 찢어낼 수 있잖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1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자, 축차 대입하면 싹 다 없어질 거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n 플러스 1분의 1도 어떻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0에 수렴할 거기 때문에 요 값은 지금 얼마? 얘가 b2였는데 그 b2가 얼마라는 겁니까? 지금 4분의 1이다 이렇게 알려주는데 b1이 얼마였던 거니까 2였던 거니까 지금 b는 등비수열이다 그랬죠? 공비가 8분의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적에 자, 첫째 항 2, 공비가 8분의 1, 그거에 n-1승 이렇게 쓸 건데 이거에 등비급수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첫째 항은 2고요. 1-r 가게 되면 8분의 7 가는 거니까 답은 얼마? 7분의 16 되겠습니다. 몇 번에? 5번에 답이 있다. 자, 그 다음 28번 갈게요. 2차 함수 fx가, 자, 함수 fx는 2차라고 지금 아주 예쁘게 주어져 있고요. 마일에서 3까지, 이거 가만히 보세요. 이건 누구를 미분한 거야? 그치? 3분의 1의 fx 전체 완전 세제곱을 미분한 거죠. 아, 그러니까 적분하면 얘가 되면서 <laughs> 마일에서 3까지가 0이다. 그 말인 거죠? 어차피 3분의 1의 의미는 없고요. f3의 세제곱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0인 거니까 f3과 f-1이 같다 이렇게 알려준 거니 그 값을 내가 뭐 k라고 하고 fx를 잠깐 보겠습니다. 그러면 fx라고 하는 것은 자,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그치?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아, a를 쓰면 안 되죠. 근데 저 값을 내가 k라고 했으니까 어디 그러면 뭐 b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그때 y 값은 k였다. 근데 f0은 0이다 그랬으니까 어디 b와 k에 관한 관계식 하나 찾아봅니다. 지금 0,0을 지나가겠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3b 플러스 k는 0이다 그랬으니까 와우, k 자체는 3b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겠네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해야 돼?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그랬으니까 오, 2 들어갔을 때 값도 같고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이니까 자, g prime x는 자, 미분 가능 먼저 따질게요. 문자가 줄어드니까. 그럼 여기는 x분의 1 될 거니 f prime 2는 2분의 1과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나는 여기다가 f'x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요거 미분하면 어디 내가 b로 묶어놓고 2x-4 어차피 뒤쪽은 없어. 아, 2x-2 되는 거 괜찮죠? 그럼 거기다가 2 들어가니까 얼마야? 4 빼기 2, 2b는 2분의 1. 다시 뭐라고요? 방금 구한 걸로 2b는 2분의 1이 나왔으므로 b값이 얼마라는 거? 4분의 1이라는 거 구했네요. 그렇다면 나는 fx가 지금 어떻게 나왔다는 거 알아? 4분의 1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3 더하기 4분의 3이라는 거 알고 있죠. 근데 문제가 뭘 물어봤다고? f2의 A승 그랬는데 <laughs> 그러면 연속 조건 아직 안 따졌으니까 그거 먼저 따지고 갈게요. F2 그랬어. F2. F에다가 2 들어가면 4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4분의 3. 얘가 ln 2 더하기 a랑 같은데 이거 싹 다 없어지네. 그러니까 a가 지금 얼마랑 같다는 거야? 마이너스 ln 2. 다시 말해서 ln 2분의 1과 같다 이렇게 써있는 거랑 같은데 문제가 2에 a승 그랬으니까 ln 2분의 1. 그럼 얘네 둘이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이해가죠? 답은 2분의 1이니 결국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뭘 구하라는 거야? f 2분의 1이 얼마니 물어보는 거네. 그러면 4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5, 플러스 4분의 3. <laughs> 식이 기네요. 그럼 얼마 분의? 16분의 마이너스 15 플러스 4, 3, 12. 그렇다면 답이 마이너스 16분의 3 있을까요? 답이 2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에 29번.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 선분 AB의 중점을 O라고 해요. 그럼 반지름의 길이는 1 되는 거 이해가죠? 그 다음에 각 POA, POA는 POQ의 2배 그랬습니다. 여기가 지금 뭐냐면요. 이 각이 세타거든요. 그러면 반대쪽 이 각은 2세타거든요. 그러면 이 각이 지금 2등분돼 있다 그 말이니까 파이 마이너스 2세타의 반이니까 여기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 각의 크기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근데 반지름 OQ의 길이가 얼마인 거니까 1 되는 거니까 나는 뭐 이 길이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얼마입니까? 이거는 1 사인 2분의 파이 빼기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그러면 OH1의 길이는 거꾸로 사인 세타가 되겠죠. 아까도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각 POB는 2세타인데 각 ROB의 3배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요 각의 크기가 지금 얼마라는 거야? 3분의 2세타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이 각은 3분의 4세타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그리고 내가 길이를 알고 싶으니까 지금 먼저 RB의 길이 바로 나오네요. RB는 지금 OR의 길이가 1이고 그 중심각이 3분의 2세타니까 요거는 그냥 사인 3분의 2세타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PR을 띡 연결하면 점 O에서 수선의 발을 떨어뜨렸을 때 그 점을 뭐 M이라고 하면 삼각형 POM과 삼각형 ROM은 합동이죠. 그러니까 요 각의 크기는 그치 절반씩 나누게 되면 3분의 4세타의 반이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2세타 된 거 괜찮습니까? 게다가 3분의 2세타 입장에서 그치 OR의 길이가 1 되는 거니까 MR의 길이가 얼마야? 사인 3분의 2세타니까 PR의 길이는 3분의 2배 거꾸로 썼죠? 2배 사인 3분의 2세타 된 거 괜찮습니까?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누구를 알려고 내가 이거 구한 거야? 그치. 선분 H3R의 길이를 알려고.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 PH3R이. 그쵸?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RH3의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게 된 거냐면 빗변이 2 사인 3분의 2세타죠? 그 다음에 그 2분의 파이 빼기 3분의 2세타 입장에서는 그게 사인이니까. 사인이 2분의 파이 만나면 코사인이죠. 그러니까 코사인 3분의 2세타다. 이렇게 지금 구한 겁니다. 다 구했네요. 왜냐면 우리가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하고 끼인각만 알면 되는데 H3가 직각으로 만나고 R2도 지금 H2도 직각으로 만나기 때문에 자, 요 각의 크기는 그치 어디 2세타랑 합쳐가지고 파이 나와야 되니까 파이 빼기 2세타. 아, 그럼 이제 끝났네요. 대입해서 바로 들어갑니다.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적에 세타 제곱분의 자 H는 F는요 2분의 1 곱하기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가면 되는 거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갈 거고요. 분자는 자 G 세타 갑니다. 2분의 1 곱하기 두 변 사인 끼인각 갈 건데 그 두 변이 누구냐면 RH3니까 자 2 사인 3분의 2세타 코사인 3분의 2세타 그 다음에 H2R이죠. 그게 사인 <laughs> 3분의 2세타 그 다음에 사인 끼인각이죠. 그러면 사인 파이 빼기 2세타인데 파이 빼기 2세타는 사인 그냥 2세타랑 똑같으니까 2분의 1 먼저 약분 될 거고요. 어디? 사인 위에 3개 있는 거 보입니까? 밑에는 세타 제곱하고 사인 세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분모는 그냥 1 나올 거고요. 분자는 2가 있고요. 3분의 2가 있고요. 코사인은 어차피 0일 때 1이니까 의미 없고요. 얘도 마찬가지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3분의 2가 있고요. 그 다음에 2가 있고요. 그러니까 9분의 16 되는 거 괜찮습니까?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25, 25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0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한다. 살짝 거슬리니까 조금만 안쪽으로 당겨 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렇다면은, 우리 많이 보던 건데, 첫 번째 식 주어진 거 위아래 끝 맞춰서 0 집어넣으면 좌변은 0이 될 거고요. 우변은 2의 0승 1 플러스 a 될 거기 때문에 a 값 바로 나오죠? 마이너스 1이라고 구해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뭐 해야 돼? 그치. 지금 적분 변수가 t인데 x가 들어있기 때문에 분배해가지고 미분하려고. 그럼 x 미분하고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그 다음에 플러스 xfx 마이너스 xfx에서 없어지는 거 이제 이 정도는 알죠? 모르면 조금만 더 열심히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돼? fx 구하려면 미분하면 퐁당 2x 승 마이너스 1. 와우, 나는 지금 fx를 구해버렸네요. 자, 그 다음에 자, x가 1부터 무한대는 그냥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연속이고 x가 1보다 큰 쪽에서 미분 가능한 누구야? gx가 그랬습니다. gx는 그렇대. 근데 gx가 x가 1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g'(x는 0보다 크다. 그러니까 계속 증가함수다. 계속 증가함수니까 뭐야? 그 옆에 있는 거 잘 보세요. 역함수가 존재할 수 있다라고 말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g가 넘어갈 수 있다는 거. 다시 말해서 fx 즉 2의 x승 빼기 1 나누기 2x는 자 g inverse x하고 똑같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뭐 우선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있었구나. 그럼 이렇게 사라지니까 더 예쁘네요. 자, 그러니까 내가 이거 더 예쁘게 정리하면 g inverse x는 지금 x분의 e에 x-1승 뭐 요런 식까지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나와 있는 G1은 1이다 그랬으니까 그것도 G inverse 입장에서 쓰게 되면 자, 자리 바꿔도 뭐 1,1은 똑같고요. 그 옆에는 G inverse 2가 얼마를 지나간다는 거야? 2분의 2를 지나간다. 된 거 괜찮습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여기까지밖에 없는데 그 옆에 봤더니 integral 1에서 2분의 2까지 자식 한번 써봅니다. 2분의 2까지 gx의 제곱. G inverse가 아니라 gx의 제곱이라고. 괜찮나요? 오, 이 값이 지금 b이다 그랬고 a 빼기 b의 완전 제곱을 구해라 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건데 이건 어떻게 gx 우리가 알고 있는 건 g inverse니까 치환하면 되는 거죠. Gx를 내가 뭐라고 t라고 치환할 거야. 그러면 당연히 뭐라고 쓰겠어? 오, x는 g inverse t 그렇게 쓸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니까 g inverse t는 x 되는 거 괜찮죠? 양변 미분하겠습니다. 그러면 g inverse t prime dt는 dx 되는 거 괜찮죠? 그러니까 dx에 이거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 그러면 g inverse 1은 아까 얼마였어? 1이었죠. 그 다음에 g inverse 2는 얼마였어? 2분의 2였던 거니까 여기는 2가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자, 요거를 t라고 치환했으니까 t 제곱이 될 거고요. dx 자리에 뭐라고 쓰는 거야 지금? g inverse t prime dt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g prime 요거만 미분하면 되는 거잖아. 맞죠? 자, 그러면 g inverse x를 미분합니다. 그러면 자, 몫의 미분이니까 분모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그럼 한 번만 더 정리하니까 x제곱분의 e의 x-1승 괄호 x-1. 그래서 그거 이 상태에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1에서 2까지 t의 제곱 곱하기 자, t로 바꿉니다. t제곱분의 e의 t-1승 t-1 dt 되는 거 괜찮나요? 쓱쓱. 와우. 자, 그렇다면 요거 적분하면 되는 건데 요거 적분 가능하려나? 어떻게? 원래 적분만 하고 부분 적분 알죠? 오, 그 다음에 어디서 어디까지? 1에서 2까지 마이너스 integral 1에서 2까지 미분하게 되면 e에 t-1승 dt 갈 거니까 어차피 요거 미분하면 요거 2배 되겠다. 까지 괜찮죠? 와우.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되는 거니까 e에 그 분모, 옆에 있는 괄호가 0이네. 그 다음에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이니까 아래 끝은 플러스 될 거고요. 뭐야 이거 답이 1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얘가 지금 누구인 거야? B 나오는 거네. 문제는 A마 B의 완전 제곱 그랬는데 A가 마이너스 1이고요. B는 1이고요. 그거를 제곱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4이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